훈련소 때 종합 성적 우수라는 상을 이제 다 받았는데 기현이는 이제 훈련소 때 성실상을 받은 거예요.
성실상?
<laughs> 성실하면 주는 상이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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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그러니까 말 잘 들으면 주는 거.
<laughs> 그건 뭐지?
자.
그래서 이제
성실상이 아닌데. 아니 저희 이제 그룹 내 유일한 단점.
왜?
알바 안 해본 약간.
아,
선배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알바를 안 한 게 뭔가 잘못된 건지.
잘못했지!
죄송합니다.
아, 지금 하고 올래?
죄송합니다.
효연의 level up.
오늘은 누가 오냐? 이제 저녁 해가지고 다 같이 모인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모시고 싶었어요. 바로바로 몬스타엑스 분들이 오십니다. 예! Come on, come on! <laughs> 예! 노래가 힙하다 힙해.
아유.
효연의 level up.
우선 그러면 인사 해주세요.
둘, 셋. 호! 몬스타엑스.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나 여기 자컨 유튜브 다운받아서 비행기에서 봐요.
아, 진짜요?
재밌어가지고.
<gasps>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무대 위의 모습보다는 저한테는 좀 예능에서의 좀 더 친근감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멤버들이에요.
아,
근데 그 예능 나온 거 치고 저희 둘이 나온 게 사실 없거든요.
네.
맞아요.
둘은 처음이에요?
아마 처음일 거예요, 오늘.
그래서 보고 어쩌다가 이 조합을.
진짜? 왜 이 조합이 약간 어색한 조합이에요? 근데 친구라고 들었는데.
아, 친구인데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주헌이나 뭐 민혁이나 요렇게 나갔고 여기는 이제 그 같이 유닛했던 셔누 형
맞아요. 맞아요. 셔누 형이랑 보통 나가거나.
따로. 둘의 조합을 그러면 또 이제 팬분들은 좋아해 주시겠다.
네.
약간 주제넘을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 보니까 반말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편하게 해주시면은.
아, 네. 아, 맞다, 맞다.
네.
맞아. 그럴까?
제가 저보다
<laughs> 맞다, 맞다.
아, 나는 반말하고, 기현이가 반말하고 싶다고 하는 줄 알고. <laughs> 맞다. 약간, 아, 이 뭐야? 그 콜라에, 아, 제꽃같이. 뭔 소리야. <laughs>
실제로 보니까 더 재밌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근데 10년 됐다는 것도 또 신기하다. 생각보다 오래됐어요.
금방 지나가요.
아, 저희요?
응.
네.
이제 10주년을 그럼 맞이하는 거예요? 몇 월 며칠?
10주년 지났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5월 14일이 그 데뷔일이어가지고.
5월 14일. 우리도 지났다. 방송 나갔을 때는 우리도 얼마 전에 우린 8월 5일
그럼 몇 주년 지금?
18주년? 18주년인데.
이야.
근데 시간만 솔직히 10주년 체감 잘 안 되지 않아요?
아예 안 돼요.
그쵸. 저희는 또 그 군대를 다녀오면서 공백기가 좀 있었어서 좀 체감은 좀 안 되는 것
그러니까. 그치, 시간만 간 것 같아. 나도 18주년이라고 전혀 뭔가 체감되진 않아요.
같아요. 대단하시다 진짜.
옆에서는 자꾸 축하해 주는데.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옆에서는 와, 10주년 축하드려요 막 이러면서 막 하는데 내가 10년 동안 뭘 했지? 이게 이렇게 금방 갔다고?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또 남성분들은 더 그럴 것 같아요. 군대 갔다 와서. 거의 한 번은 약간 비슷한 또래끼리는 다 갔다 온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네.
얼마 전에 전역하고 군대 관련해서 이번에 화제가 좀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총을 좀 잘 못 쐈다고.
아,
아, 그 총을 그러니까 이게 와전이 된 게 그 저희 멤버 중에 이제 입을 좀 많이 이렇게 여는 친구가 있어요.
그거는 총 못 쐈다고는 누가 얘기를 한 거야?
민혁이라고. 그 친구가 이제 자기 먼저 전역해가지고 기현이가 총을 못 쏠 것 같다. 못 쏜다가 아니라 못 쏠 것 같다였는데 저는 이제 특급 전사를 땄죠.
웃긴다. <laughs>
이제 뭐 화생방, 사격, 뭐 체력 다 이제 특급을 맞아서 특급 전사 이렇게 위에.
민혁이는 뭘 땄어?
민혁이는 못 땄죠, 아무것도.
그 멤버들이 그 얘기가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훈련소 때 종합 성적 우수라는 상을 이제 다 받았는데 기현이는 이제 훈련소 때 성실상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있어요.
성실상?
<laughs> 성실하면 주는 상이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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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그러니까 말 잘 들으면 주는 거.
그건 뭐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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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그래서 이제 멤버들이 잠깐 내 얘기 좀 들어봐.
헤헤이, 타임.
그래서 멤버들이 느꼈을 때는 그래도 저희가 좀 나이를 먹고 갔잖아요, 군대를. 근데 나이 먹고 갔는데 그것도 안 받으면 뭐 하겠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성실 말을 웃기게 하네. 아니 그 일단 성실상이라는 상이 없어요. 성실상이라는 상 자체가 없고.
진짜야?
이름만 다른 거지 이제 성실하면 주는 그런.
아니 저는 이제 그 중대장 훈련병 이제 표창을 받았는데 원래 저도 이제 최우수 훈련병을 받는 거였어요.
애매하네.
근데 이제 중대장님이 불러서 너가 이제 밖에서 이제 가수도 하다 왔고 이렇게 하는데 너가 중대장 훈련병 표창도 받고 최우수 훈련병 이거까지 받으면 다른 사람들 보기가 어떻겠니?
다 받으면 안 된다? 차려서 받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너무 몰아받는 그런 느낌이
어떤 사례지? 왜 그랬지? 응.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한테
<laughs> 그래서 성실상 하나, 그것도 원래 기현이 건데.
<laughs> 아니 성실상이 아닌데 아니
<laughs>
<laughs> 아, 이게 예, 발끈하지 마.
중대장 아니, 해명하는 자리가 돼버렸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많이 긁히네. 긁히는 수준.
<laughs>
근데 이제 멤버들 중에 특급 전사 저밖에 없다.
성실상도 있고 특급 전사도 있다.
<laughs> 성실상은 없습니다. 성실상은 없고.
효연의 level up.
제대하고 이제 첫 완전체 신곡이 나왔대요.
노래가 굉장히 힙하고 신나.
아까 그 들으신 곡은 저희 선공개곡. 그게 선공개곡이고 9월 1일 날은 타이틀, 예, 타이틀곡이에요.
아, 타이틀곡. 선공개곡 내가 들은 곡 제목이 뭐였죠?
그게 Do What I Want라는 곡.
Do What I Want.
예, Do What I Want.
그러면 9월 1일에 나오는 타이틀곡은?
N the Front라고, N the Front 있습니다.
N the Front. 그러면 어떤 곡을 소개해 줄래? <laughs>
그러면 너가 선공개곡을 하고 내가 타이틀을.
오케이, 오케이. 예, 저희 선공개곡 Do What I Want는 몬스타엑스가 안 할 것 같은 되게 파격적이고 진짜 천방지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으로 모든 것이 컨셉이 잡힌 곡입니다. 춤부터 노래부터 뮤직비디오, 의상까지 다 약간 악동 같은 느낌이에요.
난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타이틀곡, 메인 타이틀곡은?
타이틀곡은 N the Front라는 곡인데 자신의 한계를 좀 이렇게 깨 부수는 그런 내용을 좀 담겨져 있고, 이번에는 특이하게 랩도 하고 보컬 멤버들이 이제 그런 좀 변화를 많이 이제 시도한 곡입니다.
어땠어, 랩할 때?
저는 사실 랩에 되게 욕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되게 랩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되게 부담 없이 했거든요. 근데 다른 이제 보컬 친구들이 생각보다 되게 부담을 느껴하더라고요. 녹음할 때.
안 해봤으니까.
네, 안 해봤으니까.
네.
그 저희 리더 셔누 형이 <laughs> 랩하는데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오그라들었어?
네.
근데 셔누 씨의 그 비주얼에 랩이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
완전
근데 형을 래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처음에 첫인상을 보고.
많아. 엄청 많았어요. 네.
아니 이제 제대 후에 첫 활동이면 사실 완전히 이제 단체 무대에 서는 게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잖아.
네.
그런 멤버들이 있었어?
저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제일 늦게 전역을 했는데 이미 멤버들이 다 적응을 해 있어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저는 묻어간 느낌.
분위기에 좀 잘 따라서.
예. 근데 이제 민혁이가 이제 처음으로 전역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민혁이가 조금 그게 오래 가더라고요.
군대 갔다 온 그 각 잡힌 느낌에
예, 이런 뭐 춤추는 거라든지 막 이런 거를 좀 부끄러워.
어색했어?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닌데 부끄러워하더라고요.
맞아요. 부끄러워해요. 부끄러워해요.
신기하다, 그쵸?
선배님 혹시 안 그러셨어요?
나 군대 갔다 와서?
솔로, 아니,
나는 괜찮았어. <laughs> 난 제대하고 바로 잘 되던데.
아니 솔로 활동 자주 하시니까.
<laughs> 너 왜 너 건너뛴 거 없이 군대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laughs> 아직도 각 잡혀 보여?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선배님도
<laughs>
아, 너무 웃겨.
이제, 저도 사실 입대하기 전에 솔로 활동 계속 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갔다 와서 한 차례 더 길거든요, 사실은.
<laughs>
나는 항상 단체 그룹 할 때는 단체를 너무 오래 해서 그런지 내 집처럼 더 편해. 그다음에 오히려 멤버가 있으니까 부담이 훨씬 줄고 솔로 할 때 부담이 너무 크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히려 그 군대 가서 내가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갔다 와서 단체 생활할 때 좀 이질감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
아, 너무 웃기다.
제 곡 한잔 하고 하자. 안
아, 너무
아, 예.
되겠다.
좋습니다.
<laughs> 근데 얼마 전에 콘서트도 했어?
예, 공연 10주년 공연 했죠.
어땠어?
왜 그러지?
아, 죄송해요.
<laughs> 아, 괜찮아.
얘가 한 번 웃음 터지면 계속 터져가지고.
아, 그래. 그럼 형원이 마음대로 해. 계속 웃어. <laughs>
어땠어? 한번 얘기해봐.
<laughs> 아니,
얼굴만 봐도 웃어요. <laughs>
일단 저는 콘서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10주년이라 <laughs>
아유,
야!
답답해라.
아유, 너가 얘기해봐.
아, 예, 저희가 이제 공연, 예, 3일 동안 오랜만에 잘했고, 막 드레스 코드도 저희 몬베베들이랑 맞춰가지고 막 입고, 둘째 날에 저희가 형광이 드레스 코드였거든요.
맞춰 입고 오고.
그래서 형광티 입고 와가지고 막 하고 <laughs> 막 앵콜도 하고
<laughs>
재밌었습니다. 예.
죄송해요. 저 잠깐만 이렇게.
알았어.
뭐 이렇게 가려.
아니, 저 혼자만의 시간을 <laughs> 가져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콘서트 오랜만에 호흡 맞추셨잖아요. 힘든 점이 없으셨는지 뭐.
아, 저희가 또 잘 아실 텐데 이제 대형을 맞추려면 멤버 수가 이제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누가 또 이제 군대 가서 5명이 됐다가 또 이 친구가 전역하고 이 친구가 입대하니까 또 자리가 5명에서 이렇게 바뀌었다가 또 나와서 다시 6명이 되니까 줄이
이게 진짜 그룹들만의 고충인데요.
와
진짜 연습하기,
죽을 맛이에요 이거 진짜로.
진짜 죽을 맛이야.
와, 이게 제일 사실 딴 것보다 이게 제일 힘들었어요. 줄, 그러니까 몸이 기억하는 줄이 있는데 새로 알려준 줄이 저기고.
맞아.
근데 이번에는 이제 거기에 안무도 이제 너무 10주년 콘서트 그런 공연이다 보니까 좀 옛날 거 있잖아요. 데뷔 초에 했던 곡들을 좀 이렇게 해보자. 안 그래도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옛날 걸 하다 보니 춤도 오랜만에 추고 이러다 보니까 동선도 모르는데 이제 안무도 모르는 거예요.
다 연습해야 되겠네.
그래서 시간이 이제 좀 배로 들었던. 약간.
근데 너무 예전 곡 불러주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팬 입장에서 가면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우리도 할 때는 이 옛날 곡 해야 돼요? 왜냐면 약간 오그라들고 안무도 그냥 우리 느낌에는 그때가 좀
맞아, 맞아.
많이
못하겠어. 너무 다르게
아, 그런 거
다르죠?
달라.
맞아요.
근데 이제 팬분들은 좋아해 주시니까 하는 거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준비할 땐 좀 힘들었는데 이제 하고 나서는 그래도 이거 하길 잘했다 약간 이런
반응 완전 좋았지.
맞아요.
생각이었어요.
아, 그래. 근데 몬스타엑스가 생각보다 데뷔를 살짝 늦게 했더라고. 다
네.
늦게 했죠, 늦게 했죠.
성인이 되고 나서 데뷔를 했다고.
네.
그쵸, 그쵸.
저희가 23살에 데뷔를.
데뷔했죠.
생각보다.
늦게 했죠. 네, 늦게 했어요.
네, 늦게.
그러면은 약간 알바도 하면서 아니면 뭐 대학 다니면서.
아, 저는 알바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희 이제 그룹 내 유일한 단점.
왜?
알바 안 해본 약간.
나 이것도 처음 들어.
선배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알바를 안 한 게 뭔가 잘못된 건지.
잘못했지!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하고 올래?
아예 몬스타엑스면은 알바를 했어야지.
아, 했어야죠.
나머지 멤버가 다 했는데.
해야지, 해야지.
맞아, 맞아.
아, 여기선 요런 분위기로 흘러가는구나.
아, 기현이 그때부터 어디서 했지?
예.
중국집에서 했었나?
알바 많이 했죠.
그래.
그때부터 성실했어요, 이 친구가.
거의 성실의 아이콘이었죠, 저는.
<laughs> 배 있구나.
아, 그럼요.
만약에 형원이가 알바를 한다면 그냥 카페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디에 있어도 고깃집이든 카페든 있으면 많이 손님들, 여자 손님들 많이 올 것 같아.
어, 어.
그쵸?
오!
왜? 넌 안 가?
아, 상상했는데
<laughs>
아, 선배님 말씀하시는데 오를.
약간 <laughs> 아니, 그 형원이가 그 하는 표정이 있어요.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약간 하는 표정이 있는데 그거 하면서 막 커피 이렇게 막 이거 상상하니까 막 어우
<laughs> 찐친이네, 찐친이야.
쉽지 않다. 어우, 쉽지 않다.
효연의 level up.
몬스타엑스 안에서는 E가 많아, I가 많아? 둘의 MBTI는 알아. E, ETJ, ETP, E 어쩌고 TP.
ETP?
<laughs> 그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ENTP, INTP,
ENTP. ENTP.
아, 근데 보통 기억이 안 나면 E 뭐 TP <laughs> E TP.
ETP.
E, ENTP, INTP.
ENTP.
예, INFP, TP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아, INFP, TP 왔다 갔다 해. 다른 멤버들은 E가 많아, I가 많아?
저희 딱 반반이에요.
반반 아닌가요?
3-3.
E 셋, I 셋 이렇게.
E세대, I세대.
예.
오, 딱 적절한 조합이다.
완전 반반.
예, 예.
저희 뭐 프로그램 같은 거 할 때 아까 저같이 그 긁히는 상황이 발생하면은 이 세 명만 일어나 있어요. 이렇게.
<laughs>
<laughs> 세 명 일어나 있고 아이 세 명 앉아 있고.
그 신기하게 그 사진으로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재밌다.
전혀 몰랐는데 팬분들이 이렇게 몬베베들이 찾은 거 보면은 이 세 명만 항상 일어나 있고 아이만 항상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고
<laughs> 이제 쟤네 또 저러는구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러고 있고.
근데 잘 맞는 것 같아요, 멤버들이. 다른 그룹들 얘기 들어보니까 다툰, 싸운, 정말 주먹질을 하면서 싸운 멤버들도 있고. 근데 여기 안에서도 다투거나 싸운 적 있어?
당연히 있죠.
<laughs>
아, 당연히 있는 거구나.
네. 네.
근데 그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 20대 초반 막 이럴 때 좀 많이 예를 들면 어떤 말투 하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막 또 피곤하니까 이제 주체가 안 됐던 거 그런 적이 있었던.
그치. 예전에. 맞아. 둘은 싸워봤어?
애랑 유일하게 안 싸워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선을 넘는다 생각하는 그 기준이 좀 비슷한가 봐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 기준이 중요해.
딱 거기까지.
예. 그래서 안 싸웠던 것 같아요.
그럼 기현이는 다른 멤버랑 싸운 적 있어?
있죠. 있어요.
있어.
네.
활동할 때 싸우면 되게 어색하잖아.
아, <laughs> 다음 스케줄 가야 되는데.
네,
너무
저희는 진짜 최대한 빨리 풀어요.
좋은 거지.
아무리 늦어도 그날 밤에 풀거나, 뭐 그 정도로.
좋다. 근데 저는 확 풀고 화끈하게 확 화해하고 이게 좀 좋아 보여. 좀 꽁한 거 없이.
어.
이게 조금 하루 이틀 끌고 가면은 아, 나 못 있을 것 같아.
오, 피곤해요.
그리고 멤버들이 그런 꽁한 거를 좀 말하는 편인 것 같아요.
힘들어, 힘들어. 아,
왜 그게 싫어가지고 꽁한 모습을 이렇게.
왜 그러고 있어? 이러면서.
혹시라도 꽁해 있으면 그걸 얘기해서 풀구나.
아,
예, 바로.
너무 좋다. 아니 이제 또 10주년을 끈끈하게 이어왔잖아. 근데 지금부터 10년 후 어떨 것 같아?
야,
금방 간다. 금방 와.
아, 그럴 것 같아.
우리가 벌써 18주년이면
2년.
2년 후잖아. 근데 좀 늦게 데뷔해서 나이가 그때 가면은 조금 더 많아지네.
그렇죠. 40 중반, 43.
43.
와, 생활이 완전 달라져 있는 멤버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모습 그대로 있는 멤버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저는 사실 그 저희 선배님들 이제 정말 까마득한 선배님들 있잖아요. G.O.D 선배님들. 요즘 막 콘서트도 하시고 하시잖아요.
맞아.
그러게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맞아.
저희도 약간 그렇게 약간 그쪽의 길로 갔으면 하는 그냥 바람이에요. 20주년 콘서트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진짜 보기 좋아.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진짜 우리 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진짜 대박.
그리고 10주년 때 느꼈던 건 뭐냐면 어쨌든 그 같이 이렇게 있다는 것 자체가 크게 뭐 엄청 더 멋있어지고 이런 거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그대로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20주년도 좀 그러고 싶다라는, 예, 뭐 크게
다 같이.
저도.
변하지 않고.
근데 이게 이렇게 소소하게 얘기하지만 이게 가장 진짜 어려운 거야. 사람 마음 같다는 게.
그렇죠.
다 같이 같아서 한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거가 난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거든.
저도 너무 어렵죠.
꼭 10년 후에도 진짜 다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그때 또 불러주시면 오겠습니다.
진짜지? 그때 우리 내가 그냥 개인으로 불러야 되겠다.
그때까지
<laughs> 이거 밥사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지?
<laughs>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진짜 좋아, 좋아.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형원이의 약간 버킷리스트 이런 거 있어?
저는 사실 그 유학을 가보고 싶어요. 언어를 배우고 싶어서. 예, 그래서 나중에 나이 먹어서 배워도 되니까 그래서 한 번쯤 이렇게 가서 배워보고 싶다.
어디 쪽으로?
캐나다도 가보고 싶고 미국도 미국.
또 가보고 싶고.
네.
기현이는?
너무 세속적이어가지고.
그 세속적인 거 얘기해봐.
<laughs> 아, 요즘에 갑자기 생긴 건데 그 서킷에서 레이싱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워낙 그쪽을 좋아해가지고. 예, 들더라고요.
돈 많이 들다 들었는데, 그쵸?
진짜 그거 다 돈이잖아요.
예.
그치, 다 돈이지.
완전.
조금 더 부유해진 다음에. <laughs> 아직 많이 모자라가지고.
<laughs>
그게 그 선수 되는 데까지만 100억이던데.
돈, <laughs> 나도 이쪽이 제일 돈이 많이 든다고 들은 게
다음 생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있어가지고.
차 파손되면 다 자기 그걸로 하니까.
그치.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해? F1 이런 거?
아, 그 영상으로 많이 봐요.
이번에 또 영화가 나왔잖아.
네. F1?
그 브래드 피트가 돼보는 건 어때? 그런 배우가 돼서 타보는 것도.
배우?
브래드 기프트. 약간 브래드. <laughs> 기현이. <laughs> 브래드 기프트. <laughs> 뭐라도 돼봐야지. <laughs>
<laughs>
해봐야지. 그치, 그치.
와, 자컨 말고 이렇게 웃기 쉽지 않은데.
<laughs> 그러면 평상시에 운전하는 거 좋아해?
아, 좋아하죠.
나도 좋아해. <laughs> 이게 왜 웃긴 거야? <laughs>
아, 진짜 그거의 완성은 본인이 모르는 거예요.
아,
그 웃긴 거를.
아, 리액션 잘해주니까 기분 좋네.
아, 너무 재밌으신 것 같아요.
<laughs>
저 너무 웃겨요.
진짜 저희 그룹이랑 잘 맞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나도 보면서 내적 친밀감이 많이 느꼈어. <laughs>
효연의 level up.
이제 벌써 마지막 코너예요? 진짜 이렇게 똑똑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와, 시간 진짜 빠르다.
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아, 저
둘이 나온 거는 거의
완전 처음.
처음이죠.
예.
예.
처음, 완전 처음? 어땠어? 이 둘의 조합? 난 내가 봤을 때는 되게 편해.
네.
되게 그냥 오히려 이 둘의 관계 때문에 내가 더 편하게 느껴진 거?
저는 이 둘의 관계도 관계지만 이 셋의 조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저는
나 너무 좋아.
또 불러주세요.
좋아, 좋아. 약간 나중에 약간 술 컨텐츠 할 때, 그렇게 하면 내가 좀 더 많이 긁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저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는 완전 슈퍼 E가 돼가지고 진짜.
나도 긁히는 거 좋아하거든.
예.
울고 가면 안 된다.
그날은 <laughs> 기현이 자리에서 한 20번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럼
긁혀가지고.
그 다음날 스케줄 없는 날로 잡아봐.
<laughs>
제 매니저 있어가지고
벌써 긁힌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간 경험도 쌓이고 우리가 활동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여유가 확 느껴져. 그 편안한 게 나한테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 그래서 더 좋았어요.
아이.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또 마지막 럭키 드로우.
네.
아, 서로 몸이 바뀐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혹시 여긴가요?
아, 둘이서?
자꾸 쩝쩝거리네.
<laughs>
그냥 긴 청바지 있잖아요. 긴 청바지. 전 가끔 이렇게 뒤를 잡거든요.
아, 생각지도 못했다.
아, 뒤가 좀 끌려가지고, 키가 형원이가 좀 커가지고 저는 그렇게 크진 않아서 좀 긴 청바지, wide fit.
<laughs> 아, 나 완전 공감하지. 계속 짤 수선해야 되고, 그치?
그 정도? 예. 아, 너거 한번.
그리고 서로에게 그만해줬으면 하는 행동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오, 저 있어요.
<laughs>
진짜 이거는 10년, 와, 대단한 친구인데 10년 동안 변하지 않더라고요.
뭐야, 뭐야?
자, 촬영 슛 들어갈게 하면은 맨날 눈에 뭐가 있는 거야. 한 봐달라고 맨날. 맨날 이거 하고 누가 봐줄 사람이 없으면 거울 갖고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 맨날 아무것도 없는데 면봉 가지고 맨날 눈 이렇게.
아, 그런 이제 지금은 라식을 했는데 이제 눈이 안 좋아서 렌즈를 되게 오래 꼈어요.
렌즈 껴? 아,
근데 오래 끼다 보니까 그 이물감이라 그러나요?
어, 음.
그게 이제 있었죠. 근데 이게 라식을 했는데도 그게 습관이 남아 있어가지고 좀 강박이 돼버렸나 봐요, 그게.
아, 그럴 수 있지, 오래. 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르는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이러는 거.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일러주는 건 난 귀여운데요.
아, 좋아요, 좋아요. 첫인상이 안 좋은 정도가 아니었다는 최형원. 대체 첫 만남이 어땠는지. 이제 막내가 이제 제일 친해지기 어려웠다, 저를.
어.
민혁이는 원래 형원이가 첫인상이 별로 안 좋다 그랬더니 기현이가 안 좋은 정도가 아니다, <laughs> 이렇게
진짜 어땠길래?
이런 멘트를 했었 거를 잘 찾으셨네요.
어.
엄청 장발이었거든요 그때. 이렇게 머리 이렇게 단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거의 구렛나루가 여기 있었어요.
그때 더 말랐고 막 그때 옆에 친구 앞에 민혁이가 또 엄청 밝은 막 이렇게 해서 아, 저 민혁이고요 막 이렇게 잘 지내봤으면 좋겠어요 하고 이제 다음에 형원인데 진짜 이렇게 서가지고 눈 이렇게 가려줘가지고
어. <laughs>
그 시절에 약간 그런 시각
약간 무슨
어.
포기하는 컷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퇴폐미가 있었나 보다. 약간 시크한 느낌이 있었나 봐.
약간 진짜 삶을 포기한 사람처럼 막
약간 일부러 컨셉이었어?
이러는 거예요.
아, 그때는 더 내향, 완전 내향형일 때.
아니면 부끄러워서 그런 거야, 뭐야? 아,
그리고 약간 조금 뭔가 마음 안에 약간 적대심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이고 새로운 둥지다 보니까.
뭔가 좀 사회화가 덜 된 애.
아, 아, 그래.
지금 사람 됐죠, 형원이. 진짜 그때는
그러니까 약간 멋이었던 건가? 내향적인 것도.
그때 추구미가 좀
아, 추구미가 그런 거였던 거야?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내향형까지 더해지니까 진짜 꼴 보기가 싫은 거죠.
응. 어.
<laughs>
취해 있었지. 너무 웃긴 게 정말 순수해 보이고 막 했던 민혁이가 거기가 진짜 이제 약간 교활하고 <laughs> 거기가 약간 교활하고 약간 머리 많이 쓰고 얘는 오히려 약간 좀 솔직하고 약간 이런 첫인상이 완전 반대였어요.
어. 순수했어. 어, 재밌다.
각자가 생각하는 본인의 입덕 포인트는 무엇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입덕 포인트? 저는 성실함 하겠습니다.
자기 어필 시간.
근데 이건 진짜 이거 뭐 컨셉이 아니라
군인분들 많이 입덕하시겠는데?
<laughs>
<laughs> 성실!
<laughs>
그냥 꾸준함, 성실함.
아, 그러구나.
진짜 그 몬베분들이 그런 것 때문에 저를 조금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형원이의 입덕 포인트는?
저는 기현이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걷어봤더니 괜찮은 느낌.
진국인. 걷어봤더니 진국이다.
그런 느낌, 그런 사람이 좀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근데 그런 느낌이 우리 1시간 반 얘기했지만 그런 느낌이 들어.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난 어때?
저 오늘 입덕했어요.
<laughs>
저도 예.
<laughs>
근데 그
진짜 풀 입덕 완전.
아, 저 원래도 이제 선배님 가끔 이제 나오시는 거 이런 거 보면 아, 저 너무 웃기려고 하시지 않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짤 같은 거.
그래서 원래도 그랬었는데 오늘 완벽히 입덕했어요.
매력을 알아버렸어?
진짜
예.
아이, 큰일 났네 이거. <laughs> 큰일 났네. 간단하게 오늘 소감 어땠어?
약간 날로 먹고 가는 느낌이라.
재밌었다는 거야.
진짜 그 약간 촬영한 거 같지가 않고 너무 재밌게 놀다 가서.
수다 떠는 거 같이. 다음에 또 나올 의향 100%?
저는 무조건, 무조건 진짜 무조건
오케이.
저 여기 썼어요.
나올게요.
20주년 함께 하자고.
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예, 오늘 너무 즐겁게 놀다가 가는 것 같아요.
쭉 함께 하자. 좋아요. <laughs> 똑같이 쓰고 있어. <laughs>
좋은 멘트여가지고.
아니, 그러면 몬스타엑스 나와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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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고요. 요번에 또 10주년 의미 있는 해니까 더 활동 많이 많이 팬분들하고 더 함께하는 시간 많았으면 좋겠고, 나도 작품 보면서 더 입덕하도록 해볼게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Yeah, 효연의 level up.
효연의 level up.